안녕하십니까, 이태현입니다.
어제 새로 산 샤오미 17 벌써 먹통이 됐습니다. 이거 화면 보호 모드 아니에요. 완전히 멈췄고 손으로 만져보면 뜨거울 정도로 발열이 심합니다.
샤오미 17 프로 맥스. 손에 쥔 지 1분도 안 됐는데 벌써 버벅거리네요. 렉이 너무 심해서 도저히 쓸 수가 없어요.
真的好无语，真的好无语。
정말 피 같은 돈 들여 출시 첫날에 샤오미 17 프로 맥스를 구매했습니다. 전용 한정기념 배지까지 받았죠. 그런데 제대로 써보기도 전에 샤오미에 대한 기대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지금도 도대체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계속 버벅이고 터치 반응도 너무 느려서 손가락을 따라오질 못합니다. 이제는 이런 버벅임이 일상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말 다 했죠. 잠깐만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써본 스마트폰만 100대가 넘는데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여러분, 이 배경화면 애니메이션 좀 보세요. 저 영상 속도 느리게 편집한 거 아닙니다. 정말로 PPT처럼 끊깁니다. 그리고 이 상태가 벌써 이틀째입니다. 이게 정말 정상인가요? 대체 누가 팽배WS는 더 부드럽고 매끄럽다고 한 거죠? 이 정도로 끊기는 걸 보니 정품은 맞는 것 같네요. 이번 세대 샤오미는 배터리는 금방 닳고 운영체제는 불안정하고 터치 지연까지 심한 상태입니다.
이 샤오미 휴대폰 진짜 품질이 너무 형편없습니다. 멀쩡하던 손전등 기능도 이제는 아예 켜지지도 않아요. 산지 겨우 1년 조금 넘었을 뿐인데 전체적으로 너무 심하게 버벅이고 반응도 느립니다. 처음부터 이럴 줄 알았으면 샤오미 폰은 절대 안 샀을 거예요.
이건 분명 샤오미 쪽 문제입니다. 막 구매한 제품인데 벌써부터 오류가 나다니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기대했던 만큼의 품질이 전혀 아니네요.
최근 샤오미에 대한 여론이 극적으로 반전되었는데요. 예전에는 전 국민이 칭찬하던 브랜드였지만 이제는 전 국민이 조롱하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샤오미는 이번 신제품에서 샤오미 16을 건너뛰고 곧바로 샤오미 17 시리즈를 발표했으며 제품명에는 프로맥스 버전까지 도입하면서 애플 아이폰과 완전히 동일한 명명 체계를 따랐습니다. 샤오미의 최고 경영자 내구는 이번 신제품 발표에서 유난히 애플을 자주 언급했습니다. 집계에 따르면 무려 50회 이상 애플을 언급하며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모두 애플을 기준으로 삼겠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매장 내 스마트폰 진열 방식부터 신제품 발매 첫날 고객 맞이 절차까지 아이폰 출시 현장을 그대로 베낀 듯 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다음 단계는 이름까지 애플로 바꾸려는 거 아니야? 라며 비꼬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불만의 핵심은 가격 책정이었습니다. 일부 평론가들은 샤오미가 스스로 돌아설 여지를 남기지 않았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17의 공식 출고가는 5,499위안이며 각종 온라인 플랫폼 할인과 쿠폰을 적용하면 실제 구매가는 약 5,099위안 수준입니다. 이에 비해 샤오미 17의 시작가는 4,499위안으로 가격 차이는 불과 수백 위안에 불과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굳이 4,000위안대를 들여 품질 논란이 끊이지 않는 샤오미를 살 바엔 몇십만 위안만 더 보태서 아이폰을 사겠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네티즌들은 샤오미가 한때 가성비로 시장을 석권했지만 이제는 스스로 최대 무기를 버렸다며 냉소를 쏟아냈습니다. 어떤 네티즌은 그럼 이렇게 말해보자. 신제품 발표회에서 진짜 뭔가 대단한 기술 혁신을 내세웠다면 이해라도 하겠어. 그런데 앞에서는 자사 독자 개발 칩이 얼마나 대단하고 세계 최첨단 수준이라고 떠들더니 바로 그 뒤에 자사 스마트폰에는 다시 퀄컴 스냅드래곤을 쓰고 있다고. 이게 말이 되는가? 자기 모순 아닌가? 라고 평가했습니다. 굳이 스스로를 이렇게 난처하게 할 필요가 있을까? 그리고 또 말합니다. 브랜드의 자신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 예전에 레이진이 마치 재벌 회장이 우리에게 직접 보고하는 느낌이었지만 요즘은 오히려 회장이 사용자에게 하소연하는 모양새가 되었다. 자동차든 집이든 동시에 개발한다는 게 어려운 건 누구나 다 안다. 중년에 성공한 인사가 슬픈 표정이나 눈물 없이 진지하게 임하는 건 좋은 일이지만 지나치게 불쌍한 척하는 마케팅은 오히려 민망함만 줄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번 평판 붕괴는 단 한 번의 신제품 발표회로 인해 갑자기 벌어진 일이 아닙니다. 그동안 누적돼 온 소비자들의 불만과 실망감이 폭발한 결과였습니다. 스마트폰의 연이은 폭발 사고, 데이터 회수 사태, 생산 병목으로 인한 납품 지연, 그리고 온라인 반응만은 최고라는 평가와 달리 정작 중대한 문제에는 회피로 일관한 태도가 이번 브랜드 신뢰 붕괴를 초래했다는 근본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人家苹果 出17是因 为 上一代是16， 你小米出17 是为了什 么呢？
애플이 아이폰 17을 낸 건 그 이전 세대가 아이폰 16이었기 때문이죠. 이건 너무 당연한 순서입니다.
我看了官方给的解释是什么？
그런데 샤오미는 왜 17이라는 숫자를 붙였을까요?
是因为性能 远超16，所以改为 17。
공식 설명을 보니까 이렇더군요. 성능이 샤오미 16을 훨씬 초월했기 때문에 그에 걸맞게 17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你 不觉得这个 解释很搞笑吗？ 苹果人家从 来都 是拿自己跟 自己比。
여러분, 이거 좀 웃기지 않나요? 애플은 언제나 자신과 비교합니다.
其实小米是知 道这样会被骂的， 他为什么还要这样做呢？
전 세대보다 얼마나 나아졌는가. 이게 애플의 기본 전략이죠.
我翻 遍了过去所 有的一些发布会，从营销的角度 来看， 雷军他是一个天才， 他们从不花一 分钱去做宣传， 但依旧还是有人乖 乖为他 自家的产品买单。
샤오미도 이렇게 하면 비판받을 걸 알았을 텐데 왜 굳이 그렇게 했을까요? 제가 지금까지 모든 발표회 자료를 다 찾아봤는데요. 마케팅 측면에서 보면 뇌구는 진짜 천재입니다. 홍보에 거의 돈을 쓰지 않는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샤오미 제품을 사거든요.
블로그는 샤오미의 모든 신제품 발표회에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비교를 통한 화제성 조작입니다. 샤오미는 매번 발표회에서 성능, 기능, 디자인이 경쟁사를 뛰어넘었다고 주장하며 의도적으로 여론을 조성하고 팬덤 간의 진영 대립을 유도합니다. 이 전략이 작동하면 샤오미를 지지하는 팬들은 애플을 비판하는 영상을 올리고 반대로 애플 팬들은 샤오미를 조롱하거나 반격하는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결국 마케팅 목적은 달성되고 논쟁이 곧 화제성, 화제성이 곧 브랜드 노출 효과가 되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예를 들어 샤오미 SU7이 처음 공개됐을 때 내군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일반인에게 첫 스포츠카를 선물한 인물이라며 추켜 세웠지만, 비판하는 쪽은 디자인을 베꼈다, 모방 수준이다 라며 공격했습니다. 이 두 진영의 대립이 순식간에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고, 결과적으로 샤오미는 비판이든 찬사든 끊임없이 주목받는 브랜드로 남게 됐습니다.
你看今年 的小米17 也是在制 造一些舆论，现在热 度也是确实起来了。
올해 샤오미 17 역시 일정 수준의 여론을 만들어냈고 실제로 화제성도 나름 올라갔습니다.
那今 年为什 么出现了一边倒的情 况呢？
하지만 이번엔 왜 이렇게까지 일방적으로 비판을 받고 있는 걸까요?
因 为现在的 吃相实在是 太难看了，连 米粉都 看不下去了， 简直就是把他们当 傻子呀！
보는 사람 입장에서조차 민망할 정도니까요. 심지어 오랫동안 샤오미를 지지해온 팬들조차 더는 못 봐주겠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就像 在告诉米粉 来买啊，花同样的价钱 买一个山 寨的 苹果 17，以前都是 隐晦的去对标人家苹果，无论苹果 去说什么，但今年 明目张胆去抄了，换谁 谁不 生气呀？
이쯤 되면 팬들을 바보 취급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마치 샤오미가 팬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지 않나요? 같은 가격이면 애플 짝퉁 하나 사가. 예전엔 적어도 애플을 교묘하게 겨냥했다면 지금은 그냥 노골적으로 베끼는 수준이에요. 그럼 누가 화가 안 나겠습니까?
是不是？
그렇다면 샤오미 17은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불만을 불러일으킨 걸까요? 이에 네티즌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샤오미 17 프로 맥스를 좀 까보겠습니다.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이 후면 보조 화면입니다. 예뻐 보이긴 해요. 디자인적으로는 멋져요. 그런데 쓸모가 없습니다. 그런데 댓글에 어떤 분들은 후면 디스플레이 진짜 혁신이다, 엄청 편리하다고 막 얘기하시고 심지어 저한테 욕설 쪽지까지 보낸 분도 있었어요. 그래서 묻고 싶습니다. 이 화면으로 배경화면 말고 도대체 뭘 할 수 있죠? 뭐가 가능하냐고요. 제가 이 화면이 못생겼다고 한 것도 아니고요. 기능이 없다, 최적화가 안 됐다는 걸 지적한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런 후면 디스플레이를 왜 넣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진짜로 쓸 수 있게만 해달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앱 알림이 뜨게 한다든지 계산기 하나라도 띄울 수 있게 해보자고요. 그 정도만 되어도 저는 만족입니다.
블로그는 또 더 어이가 없는 건 샤오미 측이 매번 하는 일이란 게 동적 배경 화면이나 귀여운 동물 캐릭터를 몇 마리 추가했을 뿐이라는 점입니다. 정작 소비자들이 원하는 핵심 기능 개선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두 번째, 제가 앞서 말했듯이 이 휴대폰은 발열이 심합니다. 그냥 말 그대로 뜨겁습니다. 반박하지 마세요. 이건 금속 프레임 때문이에요. 열이 전부 프레임으로 전달되거든요. 전면이나 후면은 괜찮은데 특히 카메라 주변이 정말 뜨겁습니다. 열이 그쪽에서 퍼져 나옵니다. 그리고 이 폰 크기 자체가 워낙 커서 손으로 꽉 잡고 써야 하는데 그때 열이 확 느껴집니다. 문제는 게임할 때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틱톡 몇 분만 봐도 뜨거워진다는 점이에요. 이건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세 번째, 이번엔 공진 문제입니다. 제가 첫 영상에서 이 제품 공진이 너무 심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랬더니 몇몇 귀여운 분들이 와서 설정 들어가서 음악 진동 끄면 돼요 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뭔지 아세요? 그건 QQ뮤직이나 넷이즈 뮤직처럼 음악 재생 시 진동을 넣는 기능일 뿐 틱톡이나 외부 스피커랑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근데도 여전히 단톡방에 그 설정 사진 돌고 있더라고요. 공진은 그냥 공진입니다. 볼륨을 반만 올려도 폰 앞뒤로 진동이 울릴 정도로 공진이 심하게 생깁니다.
한 사용자는 샤오미 17 프로 맥스는 도저히 추천할 가치가 없는 제품이다. 해마다 실망만 커진다 라고 직언했습니다. 이 제품은 5,000위안에 달하는 플래그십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백그라운드 앱이 수시로 강제 종료되고 배경 화면 애니메이션은 PPT처럼 멈칫거리며 사진 색감은 괴이하고 부자연스럽다. 배터리 지속 시간은 짧은 데다 보조 화면은 과열이 심하다는 불만이 이어졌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우리는 상해에서 가장 먼저 불량이 발생한 샤오미 17 프로맥스를 샀다고 폭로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제가 샤오미를 일부러 비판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번 일은 실제로 상해에서 첫 사례로 확인된 문제입니다. 이건 어제 막 받은 샤오미 17 프로 맥스인데요. 언제 고장 났는지 아세요?
어제 오후요.
바로 어제 오후 받자마자 고장 났습니다. 이건 데이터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는 건 샤오미에서 제공한 사은품이고 본체는 이미 어제 반품 처리했습니다. 사은품도 반납해야 본체 환불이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오늘 회사에 있던 걸 친구 대신 가져다 줬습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있었냐고요?
제가 어제 집에 도착해서 휴대폰을 켰는데 이동 데이터도 와이파이도 전혀 연결이 안 되는 겁니다. 한참을 설정을 확인해봐도 원인을 도무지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매장 직원이 샤오미 공식 AS 센터에 가보라고 했고 제가 직접 가져가서 점검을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이렇습니다. 실제로 하드웨어 결함이 있었고
그쪽에서도 이건 상해 첫 사례라고 공식적으로 확인해줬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죠. 하필이면 제 친구가 그 첫 사례에 딱 걸린 겁니다.
실제 매장 체험에서는 그야말로 샤오미의 체면이 구겨졌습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플래그십 매장에서 샤오미를 직접 사용해 봤는데 핸드폰이 심하게 버벅거리고 끊기는 현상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就是拍照的时候，这边也能看，那边也能看。
샤오미 17. 이 뒷면 디스플레이 도대체 어떻게 쓰는 거죠? 아무 반응이 없네요.
외부에서는 내군이 신제품 발표에서 전면적으로 애플을 따라잡겠다고 외쳤지만 실제로는 아이폰 17의 인기에 편성하려는 마케팅에 불과하다며 핵심 사용 경험에는 여전히 심각한 결함이 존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나는 2023년에 샤오미 13을 구입했는데 당시엔 하드웨어 성능도 좋고 화면 충전 속도도 만족스러워 보였다. 하지만 사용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기기가 두 번이나 먹통이 됐다. 플래그십 스마트폰이면서도 기본적인 안정성조차 확보하지 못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이어 1년이 지난 지금 샤오미 17 시리즈가 출시돼서 직접 매장에서 써봤는데 여전히 버벅거림이 그대로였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샤오미가 지난 몇 년간 외관과 기능 면에서 계속해서 신제품을 내놓고 심지어 애플을 뛰어넘겠다는 구호까지 외쳤지만 정작 가장 근본적인 품질 관리와 안전성 문제는 여전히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막 출시된 샤오미 17을 사용해보고는 정말 눈이 번쩍 뜨일 정도로 실망스러웠다고 밝혔습니다. 감탄은커녕 실망뿐이었고 휴대폰을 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아 3번, 4번이나 멈추거나 먹통이 되었다는 겁니다. 무려 4,500위안이나 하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이 가장 기본적인 부드러운 작동과 안정성조차 갖추지 못했다는 점에서 큰 실망을 느꼈다고 합니다. 고객센터에 가져가면 시스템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세요 라며 언제나 돌아오는 대답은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웃긴 건 업데이트를 해도 여전히 먹통 현상은 반복됐다는 점입니다. 그는 결국 샤오미의 경이로운 품질 관리를 몸소 다시 한번 체험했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사양이 높고 스펙이 화려해도 가장 기본적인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그 모든 수치는 무의미한 허상일 뿐입니다. 한 네티즌은 많은 사람들이 국산을 응원하자고 하지만 이런 태도와 이런 품질이라면 도저히 신뢰할 수 없다. 다시는 샤오미 제품을 사지 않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이용자들은 영상 편집처럼 고부하 작업을 할 때 샤오미 17은 여전히 제대로 된 성능을 보여주지 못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这就 是小米17，剪个视频能把自己 手机剪爆，看，动都动不了，
이게 바로 샤오미 17로 영상 하나 편집하다가 핸드폰을 날려먹게 된 상황입니다. 지금 보세요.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锁屏，没反应。
잠금 화면도 안 뜨고 그냥 영상 하나 편집했을 뿐인데 기기가 완전히 멈췄어요. 버벅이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먹통입니다.
剪个视 频能把自己剪卡的 都要死。
이건 너무 심각한 거 아닌가요? 안드로이드 폰 아직 멀었습니다.
安卓手机还是不行，
적어도 이런 제품은 정말 소비자에게 팔아선 안 된다고 생각해요.
这个还 是不能你看卡死了。
심지어 게임을 실행할 때는 후면 보조 화면이 작동하지 않거나 기기 전체가 눈에 띄게 발열되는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
요즘 샤오미 17로 게임할 만하냐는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이걸로 게임 해보셨나요? 진짜 엄청 뜨겁습니다. 먼저 원신 플레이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평균 프레임률은 59.4 프레임 per second 정도로 표기되지만 프레임 곡선의 변동이 매우 심합니다. 그리고 기기 온도는 무려 47.7도를 기록했습니다. 문제는 이 열이 금속 프레임으로 그대로 전도된다는 점입니다. 손으로 폰을 쥐고 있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참고로 지금은 날씨도 선선한 편입니다. 여름이라면 훨씬 더 뜨거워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엔 스타레일 기준도 봅시다. 플레이 초반엔 부드럽지만 20분 정도 지나면 프레임 drop과 끊김 현상이 확연히 나타납니다. 온도는 48도 이상으로 상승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는 샤오미 17 절대 추천드릴 수 없습니다.
어떤 네티즌은 새 휴대폰을 받자마자 큰 기대를 안고 게임을 실행해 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화면이 완전히 멈춰버리고 스크린을 손가락으로 문질러도 아무 반응이 없었다고 합니다. 비싼 돈을 주고 구입한 이른바 플래그십 모델이었지만 정작 가장 기본적인 부드러운 사용 경험조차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성능 괴물이라고 홍보했지만 실제로는 버벅인 괴물이었던 셈입니다.
그는 구매 전에 가슴이 벅찼지만 구매 후엔 실망과 허탈감만 가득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막 구입한 샤오미 17로 게임을 하던 중 처음 겪은 버그가 놀랍게도 게임 도중 소리 조절이 전혀 되지 않는다고 폭로했습니다. 음량 조절 버튼이 아예 먹통이 되어 소리를 키우고 싶어도 줄이고 싶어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게임은 계속되는데 소리 크기는 그대로 그저 답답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샤오미 17의 케이스가 매우 약하므로 반드시 보호에 신경 써야 한다며 다음과 같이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샤오미 17을 구매하신 분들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모델의 테두리는 정말 부드럽고 약한 편입니다. 그런데 기본으로 제공되는 케이스는 너무 미끄러워서 실수로 떨어뜨리기 딱 좋게 되어 있어요. 저는 그냥 앉아있다가 폰을 무릎 위에 두었는데 툭 떨어지면서 바닥에 닿자마자 바로 움푹 들어간 자국이 생겼습니다. 이 기종은 꼭 별도 케이스를 장착하셔야 합니다. 미끄러움도 심하고 무엇보다 낙하 충격에 매우 취약한 구조입니다.
또한 일부 네티즌들은 온라인상에 떠도는 샤오미 제품 품질이 좋다는 리뷰들이 조작이 심하다고 폭로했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타이머라는 브랜드 제품 리뷰 보신 적 있으세요? 엄청나게 호들갑스럽습니다. 최고다, 역대급이다, 혁신이다. 스펙은 줄줄 꿰고 칭찬만 가득해요. 근데 말이죠. 그 제품 단점 말하는 사람 보신 적 있으세요? 단 한 명이라도요? 발열이 심하다고 하면 그냥 극한의 성능 때문이래요. 신호가 잘 안 터지면 장소를 좀 바꿔보래요. 이쯤 되면 눈치채셔야죠. 그 사람들 진짜 보고 있는 건 제품이 아니라 견적서입니다. 누가 돈을 더 주느냐에 따라 리뷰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린 독립 리뷰어라고요? 솔직히 다 돈 받고 일하는 겁니다. 세상에 완벽한 폰은 없지만 그들은 단점을 포장해서 완벽한 제품인 척 만들죠. 그게 리뷰인가요? 이건 그냥 디지털판 벌거벗은 임금님이에요. 우리가 리뷰 보는 이유가 뭔가요? 믿을 만한 제품 사고 실수 안 하려고 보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믿은 결과는 발열, 버벅임, 끊김, 신호불량. 그때 리뷰어는 어디 있나요? 이미 차단했죠. 그 사람들은 돈을 엄청 벌고 우리는 손해봅니다. 이게 요즘 리뷰계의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진짜 사용자들의 불만 후기를 보세요. 그게 진짜 우리가 봐야 할 리뷰입니다.
문제는 샤오미 17만이 아니었습니다. 샤오미의 다른 시리즈 역시 문제투성이었다는 불만이 잇따랐습니다. 한 네티즌은 직접 영상을 올리며 정말 어이없다. 샤오미 15를 사용한 지 6개월도 안 됐는데 이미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지고 끊김 현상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 처음엔 시스템 문제인 줄 알고 업데이트를 해봤지만 결과는 똑같았다. 업데이트를 해도 버벅임은 그대로였다. 라고 토로했습니다.
小米15。卡住了，看到没？
또 다른 네티즌은 분노 섞인 목소리로 믿기 어렵겠지만 샤오미 스마트폰은 가장 기본적인 얼굴 인식, 잠금, 해제조차 버벅거린다. 하루에도 몇 번씩 멈추거나 인식이 실패한다. 이게 무슨 플래그십 경험인가. 구매 전에는 광고가 하늘을 찌를 듯 화려했지만 막상 사고 나면 작은 버그와 오류가 끝도 없이 쏟아진다. 계속 반복되는 끊김과 오류에 사용자들의 인내심은 완전히 바닥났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샤오미 시스템이 이 지저분한 것들을 얼마나 교묘하게 숨겨두는지 아세요? 저도 진짜 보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오늘 처음 알게 된 게 있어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빠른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프레임워크나 빠른 애플리케이션 관리 이런 걸 한번 검색해보세요. 진짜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고요? 저는 이런 앱을 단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샤오미 스마트폰을 나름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오늘에서야 이런 앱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요. 이 앱들은 홈 화면에 절대 표시되지 않습니다. 아예 깊숙이 숨어 있어요. 사용자에게 보이지 않게 철저하게 감춰놨어요. 그럼 왜 이렇게 숨겼을까요? 정상적인 애플리케이션이었다면 이렇게까지 숨길 이유가 있었을까요? 당연히 없죠. 여러분도 지금 한번 확인해보세요. 지금 쓰고 있는 샤오미 폰 안에도 이런 숨겨진 앱들 정말 있을 겁니다. 샤오미는 이런 걸 너무 교묘하게, 너무 깊게 숨깁니다. 이건 솔직히 소비자를 기만하는 수준이에요.
역시 샤오미네요. 제가 방금 핸드폰으로 뭐 좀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시간이 왜 아직도 9시야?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고개 들어서 컴퓨터 시간을 봤는데 어휴, 벌써 10시 반이더라고요. 아니, 대체 왜 시간이 이렇게 엉망인 거죠? 핸드폰 화면에는 아직도 9시 14분으로 멈춰 있고요. 설정 들어가서 확인해보면 정상이에요. 거기엔 분명히 10시 26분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 재설정 버튼을 눌러봤죠. 그런데도 왼쪽 위 상태바 시간은 전혀 바뀌질 않습니다. 홈 화면 위젯에 나오는 시계는 또 제대로 가요. 그래서 제가 화면을 껐다가 다시 켜봤거든요. 그랬더니 여전히 10시 26분 딱 거기서 멈춰 있어요. 도대체 왜 상단 시간은 9시 14분에서 멈춘 채 돌아오질 않는 거죠? 진짜 어이없네요.
샤오미 15S 프로가 완전히 먹통이 됐습니다. 그런데요, 제일 이상한 게 뭔지 아세요? 샤오아이 동무는 불러도 반응을 해요. 샤오아이 동무라고 부르면은 정상적으로 대답도 잘하고요. 지문 인식으로 전원 끄는 거요. 그것도 멀쩡하게 작동합니다. 근데 정작 화면은 전혀 터치가 안 됩니다. 아무 버튼도 아무 아이콘도 먹히질 않아요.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죠? 지문 인식되고 AI 음성 비서도 반응하는데 화면 터치는 완전히 무응답. 샤오미는 언제쯤 이런 시스템 문제 좀 제대로 고쳐줄 건가요? 진짜 소비자가 실험 대상도 아니고 너무 답답하네요.
한 네티즌은 제가 구입한 샤오미 14 울트라도 문제가 끊이질 않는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휴대폰요, 이런 상태로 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지금 보세요.
아무 반응도 없어요. 터치도 안 되고 멈춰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백그라운드 앱을 전부 꺼봤거든요. 소용없습니다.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이제 막 산 건데 대체 왜 이 모양인 걸까요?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